네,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대로라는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안양선민교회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서 또 구원함을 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동체를 더욱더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을 말씀하면서도 70년 후에는 반드시 돌아오게 하실 것, 곧 회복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대항해서 18개월이나 싸움을 해요. 이 18개월 동안 공성전을 해 나갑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것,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말씀에 대해서 그들은 인정하지 않은 것이죠. 결국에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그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70년 만의 회복 또한 그들은 믿지 않았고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요, 반드시 성취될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 말씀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만약 취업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청년이 있다면 그 청년을 향해서 제가 내가 삼성에 소개해서 당신을 취업시켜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약속일까요? 아니면 농담일까요? 농담일 거예요. 그것도 아주 기분 나쁜 농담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삼성에 아는 사람이 없거든요. 또 삼성에 취업시킬 수 있을 만한 능력도 저에게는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삼성의 회장이 그 사람에게 나타나서 당신의 재능을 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우리 회사로 취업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면 그것은 단순히 농담일까요? 아니면 약속이 되는 걸까요?
약속.
약속이 되는 것이죠. 곧 그만한 능력을 가진 이가 하는 이야기는 약속이지만 그만한 능력을 가지지 않은 이가 이야기하는 것은 농담이죠. 심지어는 상당히 기분 나쁜 이야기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70년 만에 회복시킬 것에 대한 이야기가 단순히 예레미야가 이야기한 것이었다면 이것은 상당히 기분 나쁜 이야기였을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이야기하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언하신 것이죠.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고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요, 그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약속대로 언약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성과 땅을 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모든 생명, 곧 죽음에 이렀던 아브라함의 몸 상태에서 이삭을 낳게 하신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 할 때에도 그 이삭이 죽었다 다시 살아날 것을 믿었기에 아브라함은 지체 없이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한 모습들 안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놀라운 축복의 사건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70년 만에 회복 또한 분명히 이루실 것에 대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았어요. 그렇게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되고 바벨론에 의해서 너무나도 잔인한 고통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바벨론이 멸망할 거예요. 바벨론이 망할 것입니다. 그 바벨론이 멸망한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것이고 언약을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알아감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이 끊어져 있다면 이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회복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로 가장 강력한 힘, 우상이 무너졌다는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46장에서부터 49장까지는요, 무슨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남유다가 멸망하고 이 주변 지역에 대한 모든 이방 나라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연스럽게 바벨론은 모든 나라들을 다 멸망시킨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였다는 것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역사적으로도 바벨론이 가장 강력한 나라였다는 것은 역사로도 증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벨론 이전에 어떤 나라가 가장 큰 제국이었냐면 앗수르라는 제국이었어요. 이 앗수르를 멸망시킨 나라가 어디였냐면 바로 바벨론이었어요. 또한 앗수르에 의해서도 멸망당하지 않았던, 앗수르에 의해서도 무너지지 않았던 나라가 바로 애굽이었는데, 이 애굽은 항상 풍요로웠습니다. 왜냐하면 나일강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풍요롭고 그의 군사들은 항상 강력했어요. 그러나 이 애굽마저도 굴복시켰던 나라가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어쩌면 바벨론은 이 당시에 가장 강력한 힘이고 무너지지 않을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70년 만에 이 바벨론은 무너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70년 만에 그 힘이 무너지고 다른 새 힘이 그를 지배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2절에서 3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에서 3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서 전파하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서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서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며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라. 아멘. 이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예요. 그 엄청난 앗수르와 애굽을 굴복시켰던 바벨론입니다. 한 번도 점령하지 못했던 모압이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18개월 동안 전쟁을 치렀지만 어쨌든 간에 무너졌고 굴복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바벨론이 70년 후에 무너진다는 이 예레미야의 예언은 그 당시에 누구도 믿지 않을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 가운데 분명히 성취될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70년 후에 바사, 곧 페르시아에 의해서, 다시 이야기하면 고레스에 의해서 바벨론은 무너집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가장 강력한 힘, 이것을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가장 강력한 힘, 그 권력, 그 모든 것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바벨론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나의 도구라고 말씀하셨죠.
음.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고 그 나라를 심판하는 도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 이 모든 내용에 있어서 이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떠나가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일이 생겼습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그가 하나님을 떠나가는 일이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하여 뭐라고 하냐면 너가 짐승과 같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때 순식간에 이 위대한 바벨론, 제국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이 다른 사람들에게 배반당해서 저 수풀에 정말 짐승과 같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느부갓네살이 다시 인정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구나.
하나님이 주신 모든 힘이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와 같이 여기서 말하는 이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힘이 있다 하여 이 힘을 우리가 자랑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힘이 없다 하여 우리가 절망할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또한 이 고대 사회에 있어서의 전쟁은요, 또 다른 이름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신의 전쟁이었어요. 인간의 전쟁인 것 같았지만 그러나 신의 전쟁이라고도 불렸어요. 이 당시 곧 이 바벨론의 신은 뭐였냐면 마르둑이라는 이름을 가진 신이었는데 오늘 2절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무로닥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 마르둑이라는 이 신은 이 바벨론의 주신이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전쟁에서 승리하면 그 당시 곧 패배한 신들의 신상을 꺾어서 이 마르둑의 신상 아래, 곧 발 아래 두는 것이 고대 사회의 전쟁의 문화였어요. 자연스럽게 모든 나라들의 모든 신상을 다 꺾어서 누구 발 아래 놓았어요? 이 모르둑, 곧 모르둑의 이 발 아래 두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모르둑을 뭐라고 불렀냐면 벨이라고 불렀어요. 이 벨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벨이 확장되면 바알이 돼요. 곧 주인이 되죠. 곧 신 중에 신이 모르닥이다, 이 마르둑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곧 이 신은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지배한 신일 것 같았어요. 그러나 70년 만에 페르시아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할 때 이 마르둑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벨이라 이름하는 이 신 중에 신이라 이름하는 이 벨이, 이 마르둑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러므로 해서 이 모든 것은 이 마르둑, 곧 이 마르둑이라는 이 신은 아무것도 아닌 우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진다는 거죠. 우리 세상에 가지고 있는 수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현실에는요, 돈이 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자아가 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내가 좋으면 좋은 것이고 내가 싫으면 다 싫은 거예요. 모든 선택의 기준은 누구에게 있어요? 나한테 있어요. 나 외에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나라는 신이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나라는 신을 좌지우지하는 게 뭐예요? 돈이죠. 돈이라는 신 앞에 우리는 항상 무릎 꿇고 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돈이 아무리 강력하다 할지라도요, 그 돈이 우리를 살려줄 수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다 해도요, 건강은요, 우리가 책임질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건희 회장이 연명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그 큰 의료 시설로 인해서 죽지 않고 연명만 하고 있어요. 사실상 뇌의 기능은 끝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돈이 많아서 생명이 유지되고 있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돈이 많아서 모든 것을 누리는 것 같지만 그의 생명을 더 이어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살아있는 겁니까? 사실 죽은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돈이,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 돈이, 우리가 숭배하고 있는 돈이 우리를 살릴 수 없어요. 우리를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건 어쨌든 우리에게 우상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가장 강력한 힘도, 가장 강력한 우상도 하나님 앞에서 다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 끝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철저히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는 세상의 기준, 세상에 가지고 있는 힘을 바라보는 일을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철저히 인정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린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가장 연약한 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시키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연약한 힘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해요. 가장 강력한 힘인 바벨론에 의해서 18개월 동안 싸웠지만 비참하게 모든 것이 빼앗겼던 가장 연약한 이스라엘, 남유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회복시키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과 달리 연약한 이스라엘, 곧 남유다는요, 스스로 회복할 힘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 의해서요, 1차, 2차, 3차에 이르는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입니다. 지식이 있는 자, 능력자, 또 왕족들은 1차에 다 끌려갔고요. 또 2차에 그나마 힘 있는 자들이 끌려갔고, 이제 3차에는 시드기야 왕의 실패로 인해서 완전히 패배당함을 통하여서 아무런 것도 남지 않았어요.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냐면 포도밭을 가꿀 수 있는 아무런 힘없는 자들, 아무런 능력 없는 자들만 남겨놔서 그 밭을 가꾸게 했어요. 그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이에요. 심지어는 이들이 18개월 동안 전쟁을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바벨론의 입장에서는요, 금방 넘어질 줄 알았던 이 이스라엘이 18개월 동안 항전을 했어요. 그러니 바벨론 입장에서는 얼마나 밉겠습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니 점령하자마자 너무나도 끔찍한 일을 했었겠죠. 자연스럽게 이곳에 지키던 고관들은 다 죽음을 당했고요. 심지어는 그 왕인 시드기야는 그 당시에 나이가 32살이었거든요. 잡힐 때의 나이가 32살이었어요. 근데 그 아들들이 그 앞에서 목이 잘려요.
32세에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10대일 거예요. 10대. 그 어린 아이들이 자신의 눈앞에서 목이 잘려요. 그리고 눈이 뽑히고 그리고 일평생 감옥에 살아갑니다. 이게 시드기야의 최후였어요. 왕과 고관들이 이러한 끔찍한 일을 당했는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사람 취급 받지 못했겠죠. 희망을 가질 수 없었겠죠. 소망이 있을 수 없었겠죠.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 이 당시의 이스라엘은요, 죽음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 없었어요. 또한 하나님, 이들이 믿는 하나님은요, 당시의 고대 문명의 사회의 문화에 비춰서 보면 마르둑에 의해서 패배한 신이 되는 거예요. 마르둑에 의해서 저 마르둑의 발 아래 있는 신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둘 수도 희망을 가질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70년 만에 회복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그 이야기가 들렸을까요? 아니요, 안 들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패배한 신이잖아요. 실패한 신이잖아요. 아무런 소망을 둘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언하신 것. 망할 수 없는 바벨론이 70년 만에 망할 것이라는 거예요. 회복될 수 없는 이스라엘이 70년 만에 회복될 것이라는 거예요. 가장 연약하고 가장 힘이 없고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인 이 남유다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의해서 회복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의 생각에는 이 하나님은 실패한 하나님과 같은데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무시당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토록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통하여서 모든 소망이 끊어지고 모든 희망이 끊어지고 죽음 그 자체인 것 같은 곳에서 하나님은 다시 회복을 명령하셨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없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모든 소망이 끊어져 버린 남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십니다.
아멘.
포로로 끌려간 인간 취급도 받지 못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70년 만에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를 통하여 다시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을 회복시키고 그 땅에 다시 성벽이 세워지고 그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가 회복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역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아멘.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요, 우리의 삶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 하나님도 실패했구나. 우리의 삶은 실패당했구나. 우리의 삶은 다 끊어졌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심각한 상황이었다. 죽음 그 자체였다. 그런데 하나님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셨다.
아멘.
모든 것이 끝난 패배 가운데 70년 만에 회복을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예언하셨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철저히 이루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그 약속을 온전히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장 강력한 힘인 바벨론을 꺾으시고 가장 연약한 힘을 가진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마르둑, 곧 벨을 꺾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현재의 죽음과 같은 상황이 우리 가운데 놓여져 있다면 그것으로 인하여 무너지지 마십시오. 죽음에서 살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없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이 실패하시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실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아멘.
그 하나님 바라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이 끊어진 상황 같은데 이 상황 가운데서 70년 만에 회복하실 것을 그 약속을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시고 소망하십시오. 모든 것이 끊어진 소망 같고 희망이 없어진 것 같고 죽은 것 같은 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는 우리 모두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세 번째로 새로운 나라, 곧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힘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연약한 힘이 회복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새로운 나라, 곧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이 무엇이에요? 김세윤 박사라는 이 박사님의 말에 그대로 인용하면 악의 세력, 곧 사단이 지배하는 세력에서 이 세대, 나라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는 것이 무엇이에요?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만에 바벨론의 모든 것들이 끝나고 그가 멸망함을 통하여 이제 회복할 것을 이야기해요. 이것이 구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단의 모든 통치가 끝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옮겨졌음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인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합당히 그 구원받은 백성과 함께 그 통치를 받으며 살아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우리의 삶은 어때야 될까요? 하나님의 백성과 같은 삶을 살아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연약한 자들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함께 살며 하나님을 사랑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되는 마땅한 믿음의 현실이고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구원받은 행위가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예레미야서에는 한 가지 중요한 큰 줄기를 흘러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 가운데 새로운 의로운 가지를 나게 할 것을 약속하셨고, 또 두 번째로 5절에서 이야기하는 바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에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라고 말하는 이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 곧 이제 새로운 언약, 율법 조문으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마음판에 새겨서 너를 버리지 않으시겠다라는, 너가 내 백성인 것을 잊지 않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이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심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그리고 3일 만에 회복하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산 소망을 주시는 다윗의 자손 가운데 나는 의로운 가지, 곧 그 메시아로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함을 받았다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았다면 이제 하나님 나라의 통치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나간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정말로 힘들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돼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흘려보냈던 이 별것 아니지만 이 흘려보냈던 그 모든 것들이 참 하나님이 기뻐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내년에는 어떠한 일을 허락하실지 전 기대가 돼요. 또 소망함을 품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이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는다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는 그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연약한 나라에서, 연약한 자에서 회복함을 받았다면, 가장 연약한 자가 하나님으로 인해 회복함을 받았다면 우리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살아가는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될 것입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여전히 역사하셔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이 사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사단으로 하여금 철저히 막으시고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으시며 우리의 행위가 끊임없이 나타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찬송가 419장입니다.